이렇게. 아, 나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싫어. 클린저는 쌍클린저네. 한타 때 징크스 들어오는 것만 어떻게 케어해주면은 게임 이길 듯? 우리 가둬놓고 때리는 조합이라 효율 너무 좋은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점멸 정화 빠졌으면은 그냥 2렙 찍고 자야 킬 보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퍼스트 블러드.
징크스가 Q가 없어서. 아, 오케이. 공속이 조금 느리네. 미니언 어그로 좀 빠져봐. 아씨, 어그로 자꾸 나한테 끌려. 아, 이거 평타 안 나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Bottom 해피라인이네. 아랫바에게 상대고. 턴 넘어갔다. <clears throat> 세게 못하겠는데? 좀 사리면서 해야겠다, 이러면. 우와, 진짜 너무 아찔했다, 이거는. 너무 아쉬운데? 아니, bottom 너무 괴롭게 게임해야 돼. <clears throat> 아, 이 턴 버리고 집 가는 거는 너무 손해가 큰데, 근데. 아이고.
이거 그냥 잡는 게 나을 것 같다. Sorry man. 근데 이건 킬을 먹을 수밖에 없었어. <clears throat> 아니, 뭘 원하는지 다 알거든? 내가 근데 몸이 30만 개가 아니야, 얘들아. 근데 몸이 한 300만 개면 좋겠어. 너네가 원하는 핑 다 들어줄 수 있게. 나도 사람인지라 멀티태스킹이 잘 되다가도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지. 좀 가만 좀 해줘야지. 대포를 하나도 못 먹어가지고. 피들의 향기가 나는데? 피들의 향기가 났어, 이건. 아. 잠깐만. 위험했는데? 아슬아슬하다. 뭔가 줄타기 느낌이 돼서. 나이스. Cleanse 빠졌다. 나쁘지 않은데? 그냥 괜찮은, 교환한 듯. 원딜 성장풀이 나쁘지는 않은데. 그리고 top도 지금 000이긴 한데 방패 엄청 많이 먹어서 생각보다 괜찮은데? 치고 빠지는 걸로. 응애 응애 도망가 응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쳐, 쳐. 쳐도 되잖아 이거. 더 해. 해. 자야 노플, 자야 노플. 더 해, 더 해, 더 해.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니 근데 피들이 너무 말도 안 되는 각으로 이니시 검쳤어. 이니시를 걸었어.
잘 따라하네. 내가 그 기부름이 안 맞은 게 큰 것 같아. 자야 궁 기부름이 그 딜 아예 안 받아가지고 조금 더 편안한 타구도가 나온 느낌? 할 줄을 알아요, 저도. 네, 레오 선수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와, 제발 살아줘. 오, 다행이다.
적을 처치.
나이스. 이거지. 근데 이 사람 진짜 잘하는데? 전 시즌 다이아인데 이번 시즌 승률이 68%란 말이야? 68%로 마스터 170점인데 되게 잘한다. 누구지? 아, 뭔가 전판에 그렇게 고통받다가 편한 마음에 원딜을 만나니까 되게 좋네. 저 물결표 씁니다. 클렌저. 클렌저 빠졌었고, 랜턴 쿨. 전멸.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징크스 지금 신난다 턴인데 안 신낼 수 없지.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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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얘 전멸 썼어요. 피질풀. 치감 없어서 좀. Nice. Nice shot. 돌리고 찍고 찍고 돌리고 찍고 빵. 그렇지. 게임 끝. 서렌 안 나오나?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만년서리. 수면은 안 맞았네. 아쉽다. 아쉽습니다. 와우, 좋았다. 게임이 쉽다. 확실히 잘 풀리면은 게임이 잘 굴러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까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나 이거 레오 매드무비에 나오냐, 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싸. <laughs> 야, 핑와는 반칙. GG. 달다. 아, 그래. 우리 팀에 잘하는 사람 있으면은 질 수가 없네. 나는 범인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점수가 18점을 주네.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